약간 일단 기본 리듬은 좀 이런 저지 바운스로 그냥 완전 danceable하게 가려고 그러거든?
아우, 좋네요.
킥이랑 요 소리를 기본 테마로 가고 스네어를 좀 더 센 걸로 좀 타격감 있는 걸로 좀 가면 좋겠고 베이스랑 이런 거 좀 distortion 걸어서 더 바바방 이렇게 가면 어떨까?
이번 곡의 장르를 뭐라고 해야 할까요?
그러니까요. 이 장르를 뭐 그냥 우주 음악이라고 치죠. <laughs> 이게 어떤 거지?
안녕하세요.
완전 되게 처음 보는 무드처럼.
안녕하세요.
최우수 랩 힙합 노래 부문 수상자는요, 스월비님의 마마리사입니다.
아, 곡은 좀 그 스케치 보냈는데 어땠어?
랩하기 쉬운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 랩하기 재밌고 그런 게 되게 저한테는 마음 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 요소였던 것 같아요.
다행이다. 너 말고 또 한 명이 더 있어. 한 명이 더 있는데.
아, 비어 있더라고요.
그 뒤가 약간 뭔가 반주가 좀 다르지 않았니? 내가 알려준 파트 말고.
약간 드럼 빠지면서.
이분이 이미 너랑 이렇게 본 적이 있다고 그래서 되게 다행이라고 생각했어. 이분의 밴드 멤버 중 한 분을 너가 친한 거를 나는 이제 인스타를 통해서 봤었단 말이야.
그냥 아는 사람이 많이 없거든요?
너 몇 년생이지?
2001년생.
2001년생이니까 너네 부모님이 너를 가져야겠다 계획하시기도 전에부터 활동하셨던 <laughs> 그런 분이시거든?
아, 미쳤다. 저 지금 약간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이.
어, 그래?
설마 윤정 언니 나와요?
맞아. 제가 음악이 나오기 전에 이미 머릿속에만 음악이 있을 때 확신이 너무 차서 곧바로 연락을 드린 거예요. 디테일하게 이제 상황과 여러 가지 이제 저의 의도와 이런 걸 말씀드리고. 마침 다음 날이 이제 작업 날이어서 작업해서 곧바로 보내드렸는데 네, 되게 오, 좋네요. 네, 너무 기뻤습니다. 그리고 이제 퀴나라는 또 waacking 댄서분이 계시단 말이야.
또 이제 친분이 있죠.
그러니까 너가 안 되면 또. 내가 생각해놓은 댄스 파트가 있었는데 이 곡이랑 너무 어울리는 거야. 딱 셋 다 된다고 그래갖고 난 너무 좋았지.
곡의 어떤 거만한 무드처럼 진짜 완전 자유롭게 작업을 했고 한국 음악계의 또 새로운 <laughs> 센세이션이 되지 않을까 싶고.